더 쉽게 하시려면 숨을 팍 죽이세요. 안녕하세요, 박혜경입니다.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, 새로운 버전의 알배추전입니다. 알배추를 먹다가 먹다가 남아서 이럴 때 하세요. 이만큼이네요. 이거를 빨리 해야 되니까 좀 잘게 썰게요. 크게 한 줌이네, 요만큼. 여러분, 저는 현실 요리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요. 정해진 레시피 요리보다 현실 요리 배우셔야 돼요. 소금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. 소금에 잠깐 절여두고요. 당근도 굵게 채 써세요. 저는 이왕이면 맛있게 하려고 소금 조금 숨을 살짝 죽여놨어요. 많이 죽이실 필요 없으세요. 그 다음에 달걀, 겨우 엉길 정도의 달걀. 달걀이 엄청 좋네. 대파, 당근 썰어 놓은 거.
콩가루 아니에요?
<laughs> 콩가루 같이 생겼죠, 여러분. 이게 뭐냐면요, 초당 옥수수 가루예요. 국내산 초당 옥수수 가루 샀어요. 유기농인데 엄청 비싸더라고요. 아우, 간 떨렸어요, 저도. 이거는 이제 여러분 마음이에요. 옥수수 가루 그냥 하나 사놓으시면 너무 좋습니다. 빵에도 좋고. 초당 옥수수 가루 썼어요. 그러면 살짝 달콤한 맛이, 기분 좋은 그런 달콤한 맛이 납니다. 이게 너무 안 엉키면 돌아다녀요. 달걀 하나 더 써야 될 것 같아요. 한식 이래서 좋아요. 중간에 그냥 추가해도 되잖아. 자, 잘 됐습니다. 기름을 넉넉하게. 더 쉽게 하시려면 숨을 팍 죽이세요. 저는 이제 시간이 없어서 그래가지고 좀 짜내 버리시고 하시면 돼요. 그럼 부치시기가 훨씬 쉬우셔. 여기 지금 다시 밭으로 갈라 그러잖아요. 뻣뻣해서 요런 게 없어져 버리고 너무 좋아요.
이렇게 거의 생걸로 하실 때는요, 급하게 뒤집지 마세요. 다 그냥 날아가 버려요. 각개전투. <laughs> 뭔 말씀인지 알지요? 충분히 좀 익힌 후에 뒤집을게요. 오, 맛있겠죠? 먹어볼게요. 무척 맛있겠죠? 음, 맛있어요. Good! 식사 대용으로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새로운 버전의 알배추전 맛있게 만들어 봤습니다. 꼭 만드시고 건강하세요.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안녕.